와, 우크라이나에 와서 미역국을 먹습니다. 와, 대박. 예.
끝나면
자, 지금 여기 어디 왔나요?
저희 선교사님 모여서 기도회 하시는 곳에 왔습니다.
네. 맛있나요?
네, 이게 매월 한 번씩 있는 모임이라 하는데요. 저희가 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네요.
네. 와, 이야. 자, 와. 간식에 딸기, 쿠키, 사과. 이거는 땅콩? Too small. 너무 작은 땅콩입니다.
케이크의 이름은 나폴레옹 케이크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제 나폴레옹이 이들에게 있어서 침략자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빨리 갈아서 다 먹어 없애버린다는 어떤 그런 의미로 나폴레옹 케이크라고 하는데, 진짜 먹어치울 수밖에 없는
먹어 치워버리자. 맛있게 만들었어.
좀 맛이, 네, 그렇게 맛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층층이 케이크와 크림과 이렇게 다 이렇게 층층이 싸서, 그래서 커피를 먹으면 완성.
이거 무슨 맛이지? 진짜.
자, 우크라이나에서 680원 커피입니다. 680원 커피. 자, 맛을 한번 봐주세요.
진짜 진해요. 오, 괜찮네요.
아, 진해요. 아, 예.
오, 괜찮습니다.
예.
한국의 1,000원짜리 커피보다, 웬만한 1,000원짜리 커피보다 맛있어요.
아, 그래. 아, 좋습니다. 오, 야, 와, 정말 진하네요. 와, 오, 괜찮네요. 괜찮아요.
680원짜리 커피입니다.
680원짜리 커피. 그리고 감자, 아니, 감자, 아니, <laughs> 설탕을 갖다 줬어요.
설탕 주시고 감자는 다른 테이블로. <laughs>
아,
여기 집 앞에, 저희 오피스 앞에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네.
간사님과의 데이트를 위해서 이런 카페에서 680원 주고
네. 네.
<laughs> 자리값도 안 나오는
아, 좋습니다.
17흐리브냐.
예, 우크라이나에서의 커피, 예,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우크라이나 이렇게 조그만 포장마차 같은, 예, 그런 거리입니다. 어딘가요?
여기는 이제 집 앞에 있는 재래시장이에요. 여기도 second-hand shop이 이렇게 있어요.
아,
엄청 싸고 물건 좋은 거를 건지려면 하루 날 잡고 와야 돼요.
와, 와. 마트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이 시장에는 사람이 많네요. 예, 오늘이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상추인가요?
어.